끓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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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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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셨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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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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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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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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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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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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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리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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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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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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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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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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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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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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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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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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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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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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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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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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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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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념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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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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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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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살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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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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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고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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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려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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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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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였어요. 끓였어요.
끓였어요. 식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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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셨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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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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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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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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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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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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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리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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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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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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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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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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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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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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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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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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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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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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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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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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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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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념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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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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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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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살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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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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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고했어요. 충고했어요.
충고했어요. 격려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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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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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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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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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셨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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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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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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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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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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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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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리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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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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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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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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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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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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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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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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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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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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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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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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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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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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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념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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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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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했어요. 기록했어요. 기록했어요.
보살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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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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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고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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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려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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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했어요. 지각했어요. 지각했어요.